빼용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군세에서 우리가 좀 기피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선택하면은 다른 몬스터들이 잘 안 나오니까 그거 뭐야, 군주 보스몹들 나오는 거 그거 기피하잖아요. 근데 그거 테크 트리 타면은 군세 돌면서 군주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저 게시판 점수 있죠. 그게 3000점씩 오른다 그랬나요? 그 한 마리당 3000점씩 오른대요. 군세에서 군주 나올 때마다, 군주 잡을 때마다 3000 조금 넘게 주는 것 같아요, 마리당. 보니까 저 진짜 게시판에서 어픽 잘 주는 거 확인해보니까 진짜 괜찮을 것 같아. 군주 트리 타는 것도. 여기 군세에서 군주 트리 타면은 군주 한 마리당 3000점씩 넘게 준대요. 3000 넘게. 나는 좀 힘들고 <laughs> 나는 보스류 몬스터 아직 고행사에서 막 순삭시키기 힘드니까 나는 힘든데 좀 강한 빌드 하시는 분들은 군주 트리 타는 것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게시판에서 진짜 반복 상자에서 어픽 아이템을 말도 안 되게 주네. 군주 선택해보고 군주 잡아서 이거 벨리알 환영급습 점수 오르는 거 한번 확인해볼게요. 저게 빼용님 말로는 마리당으로 3000점 이상씩 오른다 그러거든요. 지금 50,809점. 한 마리 잡았어. 어? 53,980, 막 53,958점. 진짜네. 3,000점 넘게 오르네. 57,107점. 맞네. 야, 진짜 그럼 군주 테크 트리도 괜찮겠다. 저거 환영급수 포인트 모아가지고 반복상자 받으면은 어픽 아이템 엄청 잘 나오잖아. 얘 잡으면은 6만. 그렇지. 6만 되지. 오, 진짜 괜찮은데? <laughs> 군주 테크 트리 나쁘지 않네요. 아, 평판량 증가구나. 이게 하나가 찍혀 있어서 내가 아까 하나 찍혀 있었잖아. 그래서 3000점이 조금 넘었나 보다. 원래는 딱 3000점인데 그 군주 애들 잡을 때 하나 찍혀 있어서 5%. 그래서 3000점이 조금 넘게 줬나 보다. 그럼 지금은 20%니까 3000에 20%면은 600, 3600 주겠네, 지금은. 군주 한 마리 잡으면. 그죠? 그죠? 3600 주겠죠? 엄청 많이 주는 거야. 이거 평판 점수 3600점이면 한 마리당이니까. 마리당이니까. 진짜 많이 주는 거지. 아이템 파밍은 그러면은 군세가 짱이네. 군주 테크 트리를 타서, 군주 테크 트리 타서 이 평판을 얻어가지고 게시판에서 상자를 얻어서 그걸로 어픽 아이템을 먹는 게 어픽 아이템 노리는 거는 최고네. 군주 가자. 6개짜리에서 군주 나오면은 개이득이네. 자, 지금 65,766이에요. 잠깐만, 이거 65,766. 69,366. 69,366 빼기 65,766. 맞네. 3,600개 냈다. 원래는 딱 3,000개 주는 건데 이거 시즌 여정 요거 때문에 20% 증가라서 600개 추가돼서 딱 3,600개 주네. 군주 한 마리당 3,600개? 그러면은 군세에서 군주 테크 트리 타는 게 무조건 이득인데? 옵트사이트가 조금 적어지기는 해도 어쨌든 옵트사이트 벌이도 되고 아이템 파밍도 돼버리니까 군주로 가는 게 무조건 이득인데 이러면? 두 마리의 토끼를 챙길 수 있어. 그러니까요. 벨리알 런 계속하는 거 빼고는 최고의 효율이네. 그 시즌 평판만 생각하면은 벨리알 런이 최고 좋은데 그 상자에서 옵두사이트는 안 주지 않나요? 옵두사이트도 같이 파밍하는 데는 군세가 짱이네. 그러니까 벨리알 돌고 군세 돌고 벨리알 돌고 군세 돌고 이러면 되겠다. 벨리알이 나침반 거의 고정으로 준다면서요? 벨리알 돌고 군세 돌고 벨리알 돌고 군세 돌고 완벽한데?